안녕하세요. 로시나비의 리얼 던파 진행의 디제이 로시나비 서유리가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왜 나왔는지 혹시 아세요? 네? 라디오 이 주년 때문 아니냐고요? 어머나, 역시 우리 던파 유저분들은 너무너무 똑똑하세요. 제가 방송에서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이월 이십이일은 무슨 날일까요? 무슨 날? 네, 바로 던파 라디오의 생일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던파 라디오가 무려 두 돌을 맞이하는데요. 자, 지금까지 던파 라디오가 쭉 이렇게 진행될 수 있었던 건 다 우리 던파 유저분들의 사랑 덕분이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제가 누구겠어요? 바로 우리 던파 유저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팡팡팡 이렇게 멋진 선물을 준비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누구랑? 바로 짜잔! 엔피씨 로톤이랑 같이요. 특명! 로즈나비아 로톤의 합동작전! 빠밤! 아니 근데 왜 하필 많은 엔피씨 중에 로톤이냐고요? 에이, 저도 좀 미남 엔피씨랑 좀 하면 안 되나? 그런데 저랑 성이 똑같다는 이유로, 로즈나비아 로톤 같은 로시라는 이유로 으... <laughs> 로톤과 함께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로즈나비의 특명, 로톤의 특명을 수행하면 옵션이 엄청 좋은 라디오 전용 칭호를 다시 한번 얻을 수 있고요. 또 특별히 엔피씨 로톤이 우표도 준비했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에이, 뭐 별거 없어요. 항상 하시듯이 라디오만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주시면 된다는 거. 그러면 다 됩니다. 다 돼요. 어려울 거 없죠? 여섯 시의 활력소. <laughs> 자, 여러분의 사랑을 먹고 사는 던파 라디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오늘 여섯 시에 여러분 다시 많은 사랑 가지고 찾아갈게요.
거기 지나가는 청년 너무 멋진걸? 라디오 듣고 가면 정말 좋을 텐데.
안녕.
로즈나비의 리얼 던파.